키워주세요.
Wangju YouTube.
궁금해서 그러는데 이분 꼭 키워야 하나요? 네, 키워야 돼요. 키워주세요.
오빠, 안도 키워두면 안 돼? 응, 응, 응. 오빠, 안도 키워두면 안 돼? 응, 응, 응.
내일부터 굶깁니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아니, 좀 굶겨줘. 먹으라고만 좀 그만하고 그만 좀 먹여. 니들이 이거 지금 육 년 동안 먹인 거잖아, 나. 어? 맨날 먹으래, 맨날 먹으래. 내가 육 년 동안 벌었던 그 별풍선이 다 여기 가 있어. 이 살로 가 있어. 미쳐버리겠다. 남들은 집도 사도 차, 집도 사고 차도 사고 얼굴도 고치고 막 이러는데 나는 그 돈들이 다 요 살에 가 있어. 난 아무것도 한 게 없어. 집도 못 샀지, 차도 못 샀지, 얼굴도 못 고쳤지.
오빠, 안도 키워두면 안 돼? 응, 응, 응.